안녕하세요. 오늘은 캘리포니아에서 부동산 타이틀 소유권을 보유하는 일반적인 방법들에 대해 설명합니다. 단독 소유자, 결혼한 배우자, 동거인, 파트너십, 신탁 보유자 등 다양한 주체들에 대해 소유권의 형태, 관심사의 분할, 소유권 명의, 점유권, 이전 시 요구사항, 사망 시 처리, 후속자의 상태, 채권자의 권리 등을 다룹니다. 예를 들어 공동재산권은 배우자나 동거인 사이에 있으며 공동재산권의 생존권은 배우자 또는 동거인 사이에 설정할 수 있습니다. 공동 tenancy, tenancy in common, 파트너십 소유권, 신탁 보유권 등의 형태로 소유권을 설정할 수 있으며 각각에 따라 이익의 분배, 소유권의 명의, 점유권, 이전 방식, 사망 시 처리 방법, 후속자의 지위, 채권자의 권리 등이 다릅니다. 이는 법적인 조언을 제공하는 것이 아니며 특정 상황에 가장 유리한 소유권 형태를 결정하기 위해서 또 각 소유권 형태의 정의, 특징 및 법적 영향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에 대해 변호사나 회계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변호사가 아닌 사람이 소유권 보유 방법에 관해 개인적 조언을 하면 불법적인 법률 관행이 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아래는 부동산 타이틀을 보유하는 일반적 방법에 대해서만 다룹니다. 1. 단독 소유권 (Sole Ownership). 소유권 설명. 단 한 사람만이 소유권을 보유합니다. 예시: 홍길동, 미혼, 양도 Conveyance. 단독 소유자 본인만이 부동산을 양도할 수 있습니다. 사망 Death. 소유자 사망 시 소유권은 유언장 또는 법적 상속 절차에 따라 이전됩니다. 후속자의 지위 Successor's Status. 법적 상속인이 소유권을 상속받습니다. 채권자의 권리 Creditor's Rights. 소유자의 채무에 대해 부동산이 채권자에 의해 처분될 수 있습니다. 추정 Presumption. 개인 소유로 추정됩니다. 2. 공동재산권 Community Property. 소유권 설명. 결혼한 부부 또는 등록된 국내 파트너에게 적용됩니다. 결혼 등록된 파트너십 동안 취득한 모든 재산은 특별히 지정되지 않는 한 공동재산으로 간주됩니다. 각 배우자 파트너는 분할되지 않은 절반의 이익을 소유합니다. 예시: 홍길동과 홍길순, 남편과 아내로서의 공동재산. 양도 Conveyance. 양 배우자 또는 등록된 파트너가 함께 양도해야 합니다. 사망 Death. 사망한 배우자 파트너의 2분의 1 지분이 상속 절차를 통해 이전됩니다. 후속자의 지위 Successor's Status. 유언장이나 법적 상속 절차에 따라 상속인과 생존 배우자 파트너 사이의 공동재산권이 형성됩니다. 채권자의 권리 Creditor's Rights. 배우자 또는 파트너의 채무에 대해 공동재산이 책임을 집니다. 추정 Presumption. 결혼 또는 파트너십 기간 중 취득한 재산은 공동재산으로 간주됩니다.
3. 생존권이 있는 공동재산권 Community Property with Right of Survivorship. 소유권 설명. 공동재산권과 유사하지만 생존권에 추가 혜택이 있습니다. 한 배우자 파트너가 사망하면 전체 재산이 생존 배우자 파트너에게 자동으로 이전됩니다. 예시: 홍길동과 홍길순, 생존권이 있는 공동재산권으로서의 남편과 아내. 이전, 사망, 후속자의 지위, 채권자의 권리. 추정 관련 정보는 공동재산권과 유사하지만 사망 시 전체 재산이 자동으로 생존 배우자 또는 파트너에게 이전됩니다.
됩니다. 4. 생존권이 있는 공동 tenancy joint tenancy with right of survivorship. 소유권 설명. 2명 이상의 사람들이 동등한 지분으로 함께 재산을 소유합니다. 생존권이 적용되어 한 소유자가 사망하면 그들의 지분이 자동으로 생존 소유자들에게 이전됩니다. 예시: 홍길동과 홍길순. 생존권이 있는 공동 tenancy로서의 공동 소유자. 양도 conveyance. 한 공동 소유자의 양도는 공동 tenancy 관계를 해제할 수 있습니다. 사망 death. 사망한 소유자의 지분은 자동으로 생존하는 공동 소유자들에게 이전됩니다. 후속자의 지위 Successor's Status. 마지막 생존자가 전체 이익을 소유합니다. 채권자의 권리 Creditor's Rights. 공동 소유자의 지분은 채권자에 의해 판매될 수 있습니다. 추정 Presumption. 명시적으로 공동 tenancy로 지정되어야 합니다. 5. 공동 tenancy tenants in common. 소유권 설명. 2명 이상의 사람들이 함께 재산을 소유하지만 소유 비율은 불균등할 수 있습니다. 생존권이 없습니다. 한 소유자가 사망하면 그들의 지분은 유언장에 따라 또는 유언장이 없는 경우 상속법에 따라 이전됩니다. 예시: 홍길동은 50% 미분할 지분으로, 홍길순은 50% 미분할 지분으로. 양도 conveyance. 각 공동 소유자는 자신의 지분을 독립적으로 양도할 수 있습니다. 사망 death. 사망한 소유자의 지분은 유언장 또는 상속법에 따라 이전됩니다. 후속자의 지위 Successor's Status. 상속인 또는 법적 상속인은 공동 tenancy 관계를 형성합니다. 채권자의 권리 Creditor's Rights. 각 공동 소유자의 지분은 해당 소유자의 채권자에 의해 판매될 수 있습니다. 추정 Presumption. 별도의 명시 없이 공동 tenancy로 간주됩니다. 6. 파트너십 보유 타이틀 Partnership holding title. 일반 파트너십은 부동산 타이틀을 보유할 수 있습니다. 소유권 권리와 이익 분배는 파트너십 계약에 의해 결정됩니다. 기본적으로 생존권은 없으며 사망한 파트너의 이익은 파트너십 계약 또는 주법에 따라 분배됩니다. 예시: 홍길동과 홍길순. 일반 파트너십으로서의 공동 소유자. 양도 conveyance. 파트너십 계약에 따라 결정됩니다. 사망 death. 사망한 파트너의 지분은 파트너십 계약이나 주법에 따라 분배됩니다. 후속자의 지위 Successor's Status. 파트너십 계약이나 주법에 의해 정의됩니다. 채권자의 권리 Creditor's Rights. 파트너십 소유의 재산은 파트너십 채무에 대한 채권자의 권리가 있습니다. 추정 Presumption. 명시적으로 파트너십에 의해 소유됨.
7. 신탁 보유 타이틀 Trust holding title. 재산에 대한 법적 소유권은 신탁계약에 명시된 수혜자들을 위해 신탁관리인에 의해 보유됩니다. 신탁계약은 재산이 어떻게 관리, 사용되며 궁극적으로 분배되는지를 결정합니다. 예시, Example 홍길동, 홍길동 가족 생활 신탁의 신탁관리인으로서 홍길동, 홍길순 및 그들의 자녀들을 위한 혜택을 목적으로 함. 양도 conveyance. 신탁관리인은 신탁계약에 따라 재산을 양도할 수 있습니다. 사망 death. 신탁계약은 보통 설정자 settlor의 사망 시 분배를 규정합니다. 후속자의 지위 Successor's Status. 신탁계약은 일반적으로 설정자의 사망 후 분배를 지정합니다. 채권자의 권리 Creditor's Rights. 일반적으로 채권자는 수혜자의 이익에 대해 집행할 수 없습니다. 추정 Presumption. 신탁은 실행된 신탁계약에 의해 명시적으로 생성됩니다. 신탁을 통한 타이틀 보유는 특정 재산 관리 및 분배 목적에 유용할 수 있으며 법적인 조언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위 모든 정보는 참고 목적으로만 제공되며 소유권 보유 방식에 따른 법적 결과를 고려하여 결정해야 합니다. 특정 상황에서 가장 유리한 소유권 형태를 결정하기 위해서는 자격을 갖춘 부동산 변호사 및 또는 회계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변호사가 아닌 사람은 소유권 보유 방법에 관해 조언을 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하면 불법적인 법률 관행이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정보는 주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위 일반적 내용이 여러분에게 유익한 정보가 되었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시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주강이며 캘리포니아에서 25년 이상의 경험을 가진 부동산 브로커입니다. 저는 공학과 기술 경영 분야에서 두 석사 학위를 보유하고 있으며 다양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12년 이상 라구나 우즈 빌리지의 오랜 주민으로서 여러분의 주택 구매 및 판매에 대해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관련하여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949-478-0099로 전화를 주시거나 ouragent@gmail.com으로 이메일 주십시오. 감사합니다.